모터스포츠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포뮬러 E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기존 F1에서 문제가 되었던 환경오염과 소음공해 해결을 위해 FIA에서 제안한 세계 최초의 전기차 레이싱이 바로 포뮬러 E입니다. 포뮬러 E의 특징은 일반 내연기관 차량이 아닌 순수 전기차로 레이싱 대회를 펼친다는 점인데요. 한국타이어는 포뮬러 E의 공식 파트너로 레이싱 차량에 장착되는 전기차 전용 타이어 아이온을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레이싱에서나 누릴 수 있었던 포뮬러 E의 고성능 타이어 기술을 이제 일반 소비자들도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최근 한국타이어에서 레이싱 타이어의 기술을 담은 전기차 전용 퍼포먼스 타이어 아이온 에보를 출시했습니다. 트랙을 질주하는 레이싱 차량에 장착되는 타이어가 갖춰야 될 능력은 뭘까요? 전기차는 내연기관 차량보다 초기 토크와 주행 속도가 높아서 극한의 속도에서도 뛰어난 핸들링과 제동 성능을 발휘하는 접지력이 필요합니다. 전기차의 강력한 순간 토크를 견딜 수 있게 설계된 아이온 에보는 코너링 강성과 그립력을 향상시켜 고속주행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최근 출시되는 고성능 전기차의 출력은 내연기관 스포츠카 성능 그 이상인데요. 전기차는 무거운 하중 때문에 젖은 노면에서의 제동 성능이 더욱 중요합니다. 아이온 에보는 배수 성능을 향상시킨 가로 세로 홈 맞춤 설계로 빗길에서의 미끄러짐을 방지하고 진화된 EV 전용 컴파운드로 고성능 전기차의 퍼포먼스를 극대화시켜 우리의 일상에서도 모터스포츠의 극한의 드라이빙 성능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이처럼 스포츠 드라이빙에 특화된 기술은 이미 글로벌 최고로 입증되었는데요. 아이온 에보는 독일계 시험 인증기관인 튜프에서 실시한 전기차 타이어 테스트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타이어 브랜드들을 제치고 가장 우수한 성능을 인증받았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유럽 최고 공신력을 자랑하는 자동차 전문지 아우토빌드의 고성능 타이어 테스트에서도 제동력과 회전 저항 등 다수의 평가 항목에서 1위를 차지하고 섬세한 디자인과 기능을 인정받아 Red Dot Award까지 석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스포츠 드라이빙을 위한 성능은 이미 세계적으로 증명이 끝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스포츠 드라이빙도 좋지만 데일리 드라이빙도 포기할 수 없겠죠? 아이온 에보는 우리의 일상 속 드라이빙에서도 많은 만족감을 주는데요. 평상시 주행에서 체감되는 승차감이나 정숙성, 그리고 한 번의 충전으로 오래가는 전비 효율까지 고려했기 때문인데요. 소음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키는 아이온 시리즈의 아이 사운드 옵저버 기술을 적용해 놀랍도록 조용한 실내 정숙성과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회전 저항을 낮춰주는 아이 익스트림 라이트니스 기술로 배터리 효율을 높이고 장거리 주행까지 원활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이온 에보와 함께 더 강력해진 EV 퍼포먼스 드라이빙을 경험해보세요.